자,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 거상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신 분들 환영하고요. 오늘 첫 번째 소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그 오월 이십일에 테스트 서버 패치가 있었습니다. 여의보주 제작 이벤트가 추가가 되었는데 그냥 이거예요. 그냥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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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용보주죠. 예, 요거 예전에 한번 이벤트를 풀지 않았습니까? 요번 이벤트도 이거를 푸는데 파란색을 풀어요. 수령보주라고. 수령보주는 지력이 백 올려주고요. 만약에 내가 수령보주까지 있어. 그럼 이제 첫 번째 여기다 껴야지만 이제 그 이펙트가 변한다고 합니다. 수령보주를 여기 첫 번째다 끼면은 파란색으로 이렇게 돌아요. 어 이렇게? 아, 이펙트 똑같고 그냥 색깔만 다른 거네. 근데 이벤트 정말 별거 없더라고요.
갸스끼네요.
이때 한번 볼게요. 그래서 옛날에 내가 쓴 댓글을 보다가 이걸 발견했지 뭐냐. 이때 에이케이는 오토 의심 유저마다 강경 대응하고 유저를 위한 서비스와 공지 더 정성 들였던 게 보여진다 이 말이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글 작성일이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이야. 이천십일 년 여기 보면 이천십일 년 안녕하세요, 거상 고객진 팀입니다. 십이월 십삼일부터 대대적으로 자동사냥 관련 아이디들을 영구정지시키고 있습니다. 해당 확인은 기존의 자동사냥 게임 이용을 운영자가 직접 확인하거나 게임 로그를 확인하는 방법에서 진일보하여 게임 이용 시 자동사냥 프로그램이 구동되면 해당 프로그램과 파일을 직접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따라서 스킨 변경이나 브이엠웨어 사용과는 별개이기 때문에 논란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해동, 해당 자동사냥 프로그램이 돌아가는 피씨에서 접속한 모든 아이디들이 차단 대상이 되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부계정으로 테스트해 보실 경우 모두 영구정지가 될 수 있는 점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확실히 요즘 공지사항이랑 존나 달라. 요즘 공지사항이랑 올리는 게 그 약간 그 열정이 있는 듯한, 그지? 응? 그런 거 있지 않냐? 달라요. 이건 어떤 느낌이냐면, 야 얘들아 너희들 진짜로 오토 돌리면 뒤질 줄 알아. 알았지? 한 번으로 걸면 얘 뒤진다. 응? 이거면 요즘에는 얘들아 오토 돌리니? 제발 좀 돌리지 마라. 힘들다. 돌리지 마라. 약간 존나 이런 느낌.
갸스끼네요.
파고에 어젠가 엊그저께 존내 핫한 글 하나 있었어요. 오토 인증한 사람이 있었어요. 동영상으로 다 찍어서 올린, 올린 거야 파고에. 근데 그때 댓글이 뭐였줄 알아? 딱 이거였어. 응원했어. 와 저도 돌리고 싶네요. 와 부럽네요. 와 쩌네요. 나도 살까? 막 이랬어요.
갸스.
저도 맨 처음에 그걸 그 댓글들 보고 존나 어이가 없었어요. 아니 어이가 없는 게 아니라 놀랐어요. 원래 같은 경우는 존나 욕하거든요. 사람들도 이제 슬슬 뭐라 하기 지치나 봐요. 유니콘으로 오늘 올린 거 댓글 봐봐. 에이케이 정지시켰다 그랬었는데 정지 안 됐어. 사기친 거지. 유저들이 지켜보고 있어요. 과연 며칠 몇 달 몇 년 만에 잡아든지 분발해주세요. 말씀하신 동영상은 일기 알고 있으며 해당 이용자는 확인하여 오월 십구일 오후 이미 아이디를 차단했습니다. 그분이 인증샷 올리고 나서 그 동영상 올리고 나서 알고 있다고 하고 에이케이가 차단했다는데? 유니콘자 살아있으면 거짓말 답변 진짜로? 아까 인증했다고? 유니콘 풀님 아직 정지 안 당하셨대? 그거 어떻게 확인해? 그 팩트 좀 보자. 진짜 진짜인지 생사 확인 좀. 아까 글 올라왔는데 삭제했어요? 그 사람 어디 서버야? 내가 지금 한번 가볼래. 아까 동영상 인증했다고? 아까 차단당했다는 메일을 받은 이후에도 돌리고 있었다. 그러니까 인증 영상을 올렸는데 글 삭제됐고 여기서 유니콘 풀님이 나와가지고 이제 글 쓰면은 진짜 레전드인데 아, 알 수가 없네. 아 유니콘 풀님이 내 팬카페 와서 좀 해주시지. 설마 차단한 걸 구라칠까? 나는 왜 에이케이가 못 믿었지? 아 이게 존나 이게 심보가 내가 존나 악랄한가? 왜 나는 유니콘 풀님이 인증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지? 그래서 한번 존나 거상 존나 뒤집어진 다음에 씨발 그냥 에, 운영진들 존나 그냥 더 분발하게.
너만 그런 거 아니야. 우리도 그래.
갸스끼네요.
오토 얘기 나와서 그런데 작업장 알바했던 오토에 대해서 단군서 필독점라고 합니다. 한번 계속 이렇게 읽어볼게요. 일단 인사를 하자면 글쓴이는 거상을 접하기 전에 작업장에서 알바를 했었다. 작업장에서 사장님이 하는 걸 보고 재밌어 보여서 시작한 게 거상이란 게임이다. 근데 요즘 서버들이 심상치 않고 거상이 점점 망게임이 되어가는 느낌이 들어서 간략하게 써본다. 오황, 오군, 오룡, 오종. 요즘 오토들 사이에서 핫이슈가 된 서버다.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은 알 거다. 오룡은 예전부터, 근데 요즘 들어서 단군에 오토들이 몰리기 시작했다. 그래서 질게임 유저인 내가 빡쳐서 글을 쓴다. 오토들이 좆같아서가 아니라 서버에 투자를 안 하고 건물만 살 줄 아는 에이케이를 위해서 그냥 쓰고 싶었다. 일단 단군 서버에서 오토들이 많이 유입되기 시작한 건 설날 이후다. 작업장들은 클린한 서버를 좋아한다. 클린한 서버를 좋아하는 이유는 딱 하나다. 독점을 할 수 있고 좀 커서 상단 하나 가입하면은 지전을 팔 수 있는 길이 뚫리기 때문에. 오토의 종류는 여러 가지다. 아주 많다. 정말 많다. 니네가 생각하는 지전 오토, 오토하키 말고도 정말 돈 안 드는 것부터 돈 드는 거, 비싼 거. 거상은 그런 비싼 기계나 프로그램은 사치이기 때문에 쓸 필요도 없고 안 써도 서버 관리를 안 해서 잘 뚫린다. 거상에서 쓰는 종류는 두 가지다. 첫 번째는 땡땡 오토 땡땡 오토하키. 어, 내가 일하던 작업장은 지존 오토를 많이 썼다. 쉽게 설명하자면 지존 오토가 더 쉽고 기계를 사용한다. 오토하키는 프로그램만 있고 풀, 어, 뭐 스크립트만 있으면 편하다. 근데 거상은 지존 오토를 더 많이 쓴다. 지존 오토가 하드웨어가 장점이라 지존 오토를 많이 쓴다. 오토하키는 소프트웨어라서 불안해하는 사람이 더 많다. 그리고 흔히들 아는 작업장의 풍경을 보여주겠다. 아마 인터넷에도 많이 떠돌아다닐 것 같다. 이거 예전에 한번 핫했죠. 거상 오토 작업장 이거 영상을 보면 보이다시피 제일 처음 컴퓨터는 두 대에 거상 화면이 한 컴퓨터에 이십 개 정도 보인다. 요거 요요 요요 요 요 요 요쪽 요쪽 컴퓨터 여기에 한 컴퓨터에 거상 화면이 존내 많아요. 보이시죠? 이유는 간단하다. 작업장들은 성능 좋은 컴퓨터는 수십 개의 클라이언트를 돌리고 성능 낮은 컴퓨터는 한 클라씩 돌린다. 브이엠 우회라는 것을 업체에 부탁한다. 쉽게 말하면 전문 업체에 돈 쥐어주고 나 작업장 하는 사람인데 우리 컴퓨터 좀만 만져달라 하면은 게임가드 및 기타 프로그램을 돌아서 우회해서 접속한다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다. 그리고 거상 공지사항에 언급된 원격 프로그램을 사용한다. 팀뷰어는 한 아이피당 아홉 클라까지 켤 수 있고 브이피엔은 이십 클라도 켤 수 있다. 와, 위에 화면에서 보이는 첫 컴퓨터의 두 대가 아마도 브이피엔일 확률이 높다. 그리고 브이엠 우회를 하면 게임가드 패치가 무용지물이다. 그리고 저렇게 이십 클라씩 켜놓은 작업장은 지존 오토보다는 오토하키일 확률이 높은 이유는 간단하다. 지존 오토는 한 클라당 한 대의 기계가 들어간다. 오토하키는 프로그램과 스크립트를 복사해서 한 클라마다 적용시키면 되기 때문에 저렇게 큰 작업장에서는 오토하키를 쓸 확률이 높다. 사장이 스크립트를 짤 줄 알고 돈이 많다면 지존 오토를 더 많이 쓸 거다. 자, 그럼 어떻게 돌아가는지 너네들도 알아야지. 이 새끼들을 족칠 거 아니냐. 쉽다. 이미지 인식이다. 우리들이 매번 하는 거래 걸기, 거래 차단하면 된다. 귓속말 알람은 뜨겠지. 감자 뿌리기, 아이템 뿌리기, 개뿔 신경도 안 쓴다. 이미지 인식, 몹을 인식하게 만들어서 사용한다. 너네가 게임을 하면서 플레이 모든 행동을 이미지를 하나씩 다 따서 오토에 삽입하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 웬만한 건 쉬운 것부터 말해준다. 예를 들면 용병이 죽었을 때 반계탕을 먹기, 삼재탕 먹기, 이건 뭐 기본 베이스다. 불사신부 먹는다. 운영자 인게임에서 말 걸어도 다 받아칠 수 있다. 그리고 오토방지 문구 귀찮아서 효과음으로 알람 설정해놓으면 된다. 꼼꼼한 사람은 오토방지 나오는 문제를 하나하나 새로워질 때마다 추가 수정해서 다 클릭하게 한다. 그리고 너네가 생각하는 부분을 뛰어넘는 부분까지도 설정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무게가 꽉 차면 마을에 가서 판다거나 삼색채를 다 먹으면 유기전으로 가서 최저가로 삼색채 갱단을 사서 다시 사냥을 한다거나 너네가 모은 아이템을 유기전으로 올린다거나. <gasps> 와 씨발 별게 다 된다. 와 개소름 돋네. 정말 그냥 우리가 하는 플레이를 모두 다 본떠서 제작할 수 있다. 그게 지노트다. 그리고 대부분의 작업장들은 패치가 있던지 말던지 네트워크 점등검을 하던지 말던지 게임가드 패치를 하던지 말던지 잘 돌아간다. 그리고 우리가 저작거리 단톡에서 얘기하는 거 오토들은 보면서 낄낄낄 될 거다. 내 글이 백 퍼센트 맞다고 할 수도 없고 해결할 수도 없는 건데 답답해서 글을 끄적인다. 그리고 이제 오토들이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겠다. 오토 돌리는 사람들은 육전템 나오는 사냥터는 안 간다. 특히 큰 작업장들은 대부분 상제 사냥터를 간다. 다들 알만한 내용을 쓴 건지 모르겠지만 답답해서 글을 써본다. 그리고 이번 당구 서버에 있, 있었던 평화상단 순수상단 사건은 오토와 상단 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자기 상단원이 오토라는 사실이 걸리면 자신의 위치 때문에 쪽팔린 건가? 이게 그 얘기구나. 옛날에 이 얘기구나. 나보고 이거 이거 달라고 한 거 이거지? 이악마님 이거 평화상단 아까 터졌다고 한 거. 평화상단 대박님이랑 이 선생님이랑 이 사람 이 사람 여기 이 사람 존내 많잖아. 당구 서버 이 사람들 이 사람 대화를 한 건데 내가 아니고 상단에서 돌리는 아들이 망쳐놓은 거지. 뭔 그러죠. 이악마님이 야 뭔 소리냐, 네가 오토로 그렇게 쳐돌렸는데. 이 선생님이 나도 알 만큼 다 아는데 안 풀고 있는 거야. 그래 전쟁하면 하자. 이 선생님이 이렇게 이랬어. 이 악마님은 이제 지금 평화상단 터졌구나. 내가 이런 거상 뉴스를 지금 몇 번째 하는 거야. 지금 오토들이 거상을 먹고 있다. 거상은 개씹 존망 게임이 되어간다. 아, 안 터졌어요? 갸스끼네요. 이 탄 한번 읽어볼게요. 아, 저 좆같지 않냐 근데? 이 탄으로 돌았어 얘들아. 어, 그 사이에 나한테 쪽지로 협박한 오토 작업장 새끼들, 그리고 오토 알려달라고 하는 새끼들은 뭐하는 새끼들이냐? 일단 에이케이야, 이 글을 본다면 꼭 매크로부터 잡기 전에 너네 고기센터 매크로 돌리는 것부터 없애길 바랄게. 일단 내가 확인해본 결과 이거야 얘들아. 어, 본인이 오토라고 오토를 사용하는 영상을 올려도 잡아가지 않는다. 이유는 간단해. 에이케이 고기센터를 매크로로 운영하기 때문이지. 이건 너네들이 해, 하도 당해봐서 잘 알 거라고 믿는다. 이 탄은 조금 더 자세하게 준비해봤어. 자, 일단 너네들이 항상 언급하는 사냥하는 방식과 로그를 보면 잡을 수 있지 않느냐고 문의하는 글을 많이 봤어. 근데 일단 그건 불가능해. 자, 봐봐. 오토가 사냥을 돌리면 정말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사냥 방법이면 열 시간이고 이십 시간이고 돌아가겠지. 근데 왜 여기서 오토라고 확정짓고 잡는 게 불가능한지 이유를 설명해줄게. 첫 번째, 매마도 로그가 똑같아. 무슨 뜻이냐? 매마충들은 다 알 거야. 버튼 하나 띵 누르면 갱내 뇌전주 수호물 설치되고 몹한테 가서 꾹 누르고 있으면 오토나 다름없이 게임 사냥 로그는 다 똑같이 찍힐 거야. 그러면 또 여기서 반론할 수 있겠지. 매마는 그래도 사람이 움직이는 거니까 매번 매초가 다를 거 아니냐? 그러니까 매마는 못 잡더라도 오토는 쉽게 잡을 수 있지 않냐? 라고. 근데 매마보다 사람 손보다 똑똑한 게 오토야. 자, 너네가 전투 참여할 때 몹을 클릭한다 치자. 그러면은 전투를 들어가. 그리고 어떻게 해? 갱내 쓰고 뇌전주 쓰고 주박을 걸고 몹 주박 걸면은 가서 이제 키보드 두들기겠지? 근데 여기서 문제는 지존 오토는 말이야, 갱내 쓰는 시간, 뇌전주 쓰는 시간, 주박 거는 시간, 몹 잡는 시간, 퇴각 시간, 내부대 이상을 내부대 이상이 붙으면 자동 퇴각 기능이 다 들어가 있어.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뭔지 알아? 그냥 되어 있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똑똑한 녀석들은 로그, 로그도 피해가려고 그 키보드 클릭 설정을 하나하나 다 랜덤으로 지연을 넣어서 딜을 박을 때 영 점 사 초와 영 점 팔 초 사이로 랜덤으로 키보드를 클릭하게 세팅까지 다 해놓는 거야. 와, 미친 새끼들. 이러면은 매마보다 더 못 잡아요. 매마는 여러분 매마 설정 해보시면 아시죠? 알 누름 영 점 일 초 delay R 땜 보통 이런 식으로 매만은 이런 말 이렇게 할 수 있거든. 그러면은 계속 영 점 일 초 delay인 상태에서 R을 계속 누르는 거야. 근데 이거는 다르다는 거네. 계속 다르다는 거네. 그리고 자, 두 번째, 요즘 작업장에서 아주 많이 쓰는 기술이라고 하지. 작업장 운영하는 사람이 작업장에만 있겠냐? 걔네도 머리는 다듬고 씻을 거 아니야. 근데 걔네들이 얼마나 똑똑한 인간들이냐면 요즘 잘 나오는 태블릿 피씨 많지. 사냥을 하다가 누군가가 말을 걸거나 오토방지 문구가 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아마 스크립트 사서 쓰는 새끼들은 이런 기능이 없을 거다. 오토방지 문구가 뜨면 피씨 카톡으로 자신한테 일 대일 채팅을 걸어. 그리고 나서 오토방지 문구가 떴습니다 라고 보낸다. 그리고 태블릿 피씨로 원격을 연결해. 그러면 작업장 주인이 밖에 있으면 그 태블릿 피씨 원격을 연결해서 터치를 푼다. 거기까지도 다 가능한 게 지존. 이래서 씨발 그 원, 원격을 없앴구나. 원격을 막은 거네. 너네가 이번에 이 주 삼 주 전에 네트워크 패치 점검 때 오토 많이 없어졌다고 좋아했잖아. 맞아요. 맞아. 맞지? 그리고 몇 시간 뒤 오토가 다시 생겼다고 지랄 사통으로 욕하고 그랬지? 근데 이번에 에이케이가 조금이라도 노력한 거다. 게임가드 패치에서 아예 지존 오토 꽂기만 해도 핵으로 인식해서 정지 때린 거야. 근데 그럼 뭐하냐. 그 다음 패치를 안 하는데. 그 사단 났을 때 작업장들 난리 났었다. 지존오토 본사에서 전화해서 빨리 업데이트하라고. 아마 전화 엄청 돌렸을 거야. 그러니 네다섯 시간 뒤에 지존오토 펌웨어 업데이트해서 다시 접속 가능하게 해주, 해줬겠지. 그리고 말이야, 메이플은 게임가드 업데이트도 매주 해서 오토 바로바로 막히게 하고, 그리고 비올레타 오토 방지 알지? 에이케이 운영자들아 보고 있니? 그거는 웬만한 펌웨어 시스템 잘 아는 사람이나 게임 운영하는 운영자들도 풀기 어려운 거야. 근데 그 힘든 걸 메이플은 유저들을 위해서 만들더라. 너네는 몇백억 버는 건 좋은데 있잖아, 서버에 관심을 가져. 게임 망하고 직장 잃었다고 울지 말고. 그리고 봉황, 세종, 단군, 청룡 서버 운영자는 지존오토랑 뒷거래하냐? 노력하겠다면서 개뿔, 노력은 개뿔. 그리고 나 작업장 알바할 때 자, 지전 없다고 얼마나 걸리냐고 징징대는 현무 서버, 청룡 서버, 단군 서버 가뭄이 대방들아 세계 들어. 진짜 거래 내역 다 까버리기 전에. 아, 운영 족같이 해 그냥 아주. 솔직히 나 반포기 상태야 요즘. 나 진짜 다른 회사에 넘겨야 된다고? 나도 그렇게 생각해. 단군섭 작업장에 대한 반박글 이거 볼게요. 단군섭 작업장에 대한 반박글. 단군섭이면 다 알겠지만 캐시 시세가 일 년 정도 사이에 거의 두 배 폭등했음. 그리고 예전에 한 시간에 상재 수입으로 오천 정도 벌었다면 두 시간이면 봉서 한 개 사지만 현재는 네 시간쯤 해야 살 수 있음. 즉 게임에서 버는 돈의 가치가 존나게 떨어진 거임. 하지만 그 말은 반대로 캐시템이 가치가 많이 올라간 거임. 실질적으로 그동안 캐시템의 가치가 너무 낮게 측정되어 있었음. 하지만 현재 더 괜찮다고 본다. 하지만 현재가 더 괜찮다고 본다. 현물 아이템 가치가 있어야지. 그렇게 유지가 유지가 되면 오히려 지전들 가치가 떨어지게 돼 있음. 어 그리고 나보고 물타기 하지 말라고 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메마나 오토나 다클라나 그게 그거임. 난 원클인데 다클라들 때문에 본캐 몰이 안 될 때마다 스트레스 받음. 그럼 애들이 하는 말 뭔 줄 알음? 그럼 너도 다클라 하세요. 그럼 나도 돌려줌. 오토 그만 쓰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불만이면 님들도 오토 하세요. 그래요. 예. 근데 그럼 뭐합니까? 지금 이미 뭐 거의 뭐 밑바닥까지 드러난 거 아닙니까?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예, 오늘 에이케이 좀 신명나게 한번 까봅시다. 족같은 게임에서 도라이 같은 것들이 사전 공지도 없이 임시점검 띄고 올려놓고 그것도 몇 분 전에 개 족같은 세리들이 새벽이 새벽에 첫 출근해서 게임 이용 시간이랑 겹치지 않게끔 임시점검을 쳐든가. 씨발 도라이 같은 것들이 돈을 안 내고 게임하는 것도 아니고 꾸준히 쳐바르면서 게임하는데 존나 사소한 것부터 족같이 구네. 얼마나 느껴집니까? 또라이 같은 것들이 지그들 스케줄 우리가 맞춰야 하나 미친 호로 새끼들이 존나 썩어 빠졌네. 진짜 단체로 다음 이벤트 캐시 충전 안 하든가 해야지.
개새끼.
갸스끼네요. 그리고 이제 다크 단군 서버 이야기가 나와서 단군 서버 얘기 좀 좀 더 할게요. 이제 이천이십 년 오월 십구일입니다 여러분. 단군 서버 오후 네 시 사통인데 볼게요. 봐봐. 서유님 글 쓴 거 봐봐. 캐시 비율 일만 원대 이억까지만 그 이상 금지. 일 대 이 그 이상 올리지 말라 이 소리 같아 지금. 개혁은 믿음과 바람이 아니라 실천. 봉돌 봉서 개당 이억, 도청검 백이십억 삽니다. 퀴. 서유님이 도청검은 칠십억 이상 구매 금지, 판매도 금지. 이렇게 시세를 올리려는 사람의 의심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서유님이 강압적으로 시세를 만들려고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본보기로 유명한 상단 터쳐주셔야겠습니다. 봉돌 봉서는 일억이 맞음. 일 점 육에서 일 점 팔 시세 조작. 이건 뭐지? 그럴 힘이 나가지고 저러나? 오토 쳐돌리면서 지점벌어 캐시값 쳐올리잖아. 지금 단군 서버에 어떤 사건인지 모르겠는데 자꾸 단군 서버에 이상한 얘기가 자꾸 나돌아요. 존나 웃긴 거. 단군 서버 특정 세력이 시세 조작합니다. 필독. 이제 막 싸우는 것 같아 지금. 이제 그 시세로 오룡이다 뭐다 하는 단군 서버만 할까. 단군가 일 점 팔억에 거래되는 서버. 기존 유저가 캐시비율 일 대 육으로 만들자는 얘기를 하는 거 보면은 말 다 한 거 아님? 이게 그 텀이라며. 소상단이 대방신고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생기고 원격 막고 나서부터 갑자기 지전이 존내 풀려서 지금 지전같이 개따 개떡락했다며 지금 오토들이 지전을 풀었다 뭐다 이렇게 말이 있던데, 그 패치 이후로, 그 패치들 이후로 뭐 이런 말도 있고. 그리고 제가 아까 시장 조사를 했다 했잖아요. 서버 이게 정확히 맞진 않아. 나도 이제 직접 서버 들어가서 몇 번 알아보고 정확하진 않아요. 그냥 얼추 비슷하다 정도만 아시면 돼요. 단군 서버 잘 봐. 백호 서버 신수석상. 이게 이게 신수석상이야. 위에 있는 게 이게 고깃불, 청룡부, 호선, 봉돌, 봉서, 캐시 비율. 청룡부 십삼억에도 못 사? 지금 볼게. 백호 서버 일단은 백호 주작은 생성 제한이야. 백호 볼게. 신수 칠십이, 뭐 삼십이, 청룡부 오 점 일. 일단 캐릭터 생성 제한 걸린 데들은 다 청룡부가 존내 싸. 왜냐면 초보들이 청룡부를 안 사거든. 초보들이 없으니까. 청룡부 요즘 고수도 청룡부 사, 씁니까? 거의 안 쓰는 사람도 많고 그래가지고 청룡부가 싸. 그리고 호선도 그냥 적당선이고, 주작은 캐시값 존나 비싸. 백호가 존나 괜찮고 이렇게 현무도 뭐 그냥 그럭저럭. 청룡 서 볼게요. 청룡 서버 캐시 비율 존나 이상하다 그러고 막 예전에 막 존나 이상하다 그랬잖아. 오토 존나 많고. 청룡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해. 신수석상 좀 싸고, 그리고 근데 고깃불이 존내 비싸. 여기 왜 이래? 그 다음에 이제 봉황 써볼게요. 신수 육십팔에서 육십구억, 고깃불 존내 비싸. 삼십칠억이야. 그리고 청룡부 십에서 십삼. 이거는 이제 이렇게 뛴 거는 확실히 초보 유저가 좀 많나봐. 그리고 호선 존내 비싸. 이십팔에서 이십구야. 그리고 단군 서버 한번 보세요. 단군 서버 좀 의아한 게 캐시가 존나 비싸요. 일 대 일 삼 점 팔이야. 왜 이래? 단군만 존나 이상해서 내가 그래서 조사한 거야. 봉돌 봉서도 일 점 팔 막 이러더라고 원래. 근데 제가 좀 오버 같아서 좀 내렸어요. 그리고 호선 삼십일, 청룡 십에서 십삼. 하여튼 그렇고요. 하여튼간에 이거 시세 보면은 단군 서버가 좀 많이 캐시 비율이 좀 비정상적으로 좀 높다. 이걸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내가 그래서 단군 서버 내가 조사할 때 단군 서버 도대체 시세가 왜 이러냐 물어봤어. 장사꾼 분들한테 물어봤거든. 뭐라는 줄 아냐? 어떤 사람은 이래. 소가 많아서 얘네들이 지점 풀고 있다, 망해간다 이런 말이 있었고, 또 하나는 지금 매물이 없어서 매물이 없어서 이걸 시세대로 사야 하는데 사는 사는 사람이 급하다 보니까 부르는 대로 막 사니까 이것도 문제다. 호구 쉐기들 때문에 시세가 올라간다. 뭐 이런 말 하는 사람도 있고, 대충 이중 이중 두 부류였어요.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하여튼 가장 지금 거상의 문제점 뭐냐면 이 글도 보시, 이 글을 보셨다시피 오토들이 상단을 먹으면 그 서버는 끝난 거예요.
지전이 넘쳐나기 때문에 그냥 이것저것 공투해서 다 처먹어버리면 되니까 이런 시스템을 좀 없애야 돼요. 그 어떤 사, 어떤 상단 대방이 만약에 오토 상단이 만약에 공투를 했다. 그럼 그때도 나도 그때 가끔 나도 오토를 돌린다. 대방이 오토를 안 돌리던 대방도 그 오토랑 대적하기 위해서 오토를 돌린대잖아. 뭐 그렇게라도 해야지 씨발 어떻게 해. 그 사람도 씨발 그 뭐야 상단을 지켜야 되는데 오토 막을 오토 돌려서 막아야지 씨발 어떻게 씨. 아니면 오토가 아예 깨끗이 사라지던가. 그러니까 오토 안 돌리면 호구인데 갸스끼네요. 일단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다음 소식, 환갑을 더블 득을 했다고 합니다. 주작 집기님께서 우기를 잡으면 황제 갑옷을 주지 않습니까? 우기를 잡다가 황제 갑옷을 더블 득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진짜 레전드 아닙니까? 예전에 그 황제 반지 더블 득도 받고, 와 템도 개좋다. 아 근데 이분은 좀 센스가 없으시네. 집기님, 아 센스 없으시네. 여러분들 제가 말했죠. 게임에서 허세를 부려야 해, 해야 된다고. 지금 역적 상단 도망님이신데 이러면 이런 식으로 올리면 오토들한테 공투당한다니까. 오토들이 이렇게 우습게 봐요. 아 여기 지전 없네 이러면서 공투한다니까. 그래 여기다 지전을 존내 온갖 게 다 끌어모아서 올려놔야지. 아니면 지전보다는 그냥 내가 최고 가지고 있는 비싼 템 이거 다 올려놔야지. 이런 거 해야 된다고. 아니면은 삼색 채경단은 몇천 개를 올려놓은 다음에 여기다 지전으로 바꾸든가 스킨으로.